안녕하세요 친구들, 겜겜이에요. 오늘의 게임은 닌텐도 스위치 마리오 카트 팔 디럭스를 준비해봤어요. 오늘은 라보핸드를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시작! 친구들, 오늘의 코스는 스타컵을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렇다면 스타컵을 선택! 레이스를 바로 시작해볼게요. 친구들, 스타컵의 첫 번째 코너는 지금 선샤인 공원, 공항이거든요. 피치가 먼저 준비하고 있고, 이렇게 우와 요시바이크를 한번 선택해봤는데 우와 요시바이크 굉장히 좋은데요. 이렇게 속도를 잘 내서 피치가 멋지게 요시바이크를 타고 이렇게 점프도 하면서 이렇게 앞쪽에 커다란 비행기가 있는데 부딪히지 않도록 잘 보고 있다가 이렇게 점프! 우와 피치가 굉장히 열심히 잘 달리고 있어요 친구들. 이렇게 코너를 돌아서 이렇게 점프를 해서 위쪽으로 올라간 피치. 이번엔 이렇게 코너를 돈 다음 여기 옆에 있는 쪽으로 쭉 가, 간 다음 어, 저 앞쪽에 있는 친구만 따라잡으면 일 등일 것 같은데 앞쪽에 누구죠? 동키콩 같다. 조금만 기다리라고, 내가 먼저 따라잡을 거라고. 우와 슉 날아가지고 지금 앞쪽으로 더 날아갔는데 어, 동키콩이랑 거의 가까이 있는데 우와 다시 피치가 지금 일 등이 됐어요 친구들. 피치 열심히 해보자고. 이렇게 아이템도 먹고 우와 깜짝이야. 누군가가 지금 전기 공격을 했었나봐요. 하지만 괜찮아 피치. 어, 다시 앞쪽에서 여기 동키콩이랑 시작을 하는데 똑같이 지금 일 등이 다시 일 등으로 돌아왔어요 친구들. 다시 공항 안으로 들어온 피치. 이렇게 코너를 돌아서 지금 첫 번째 바퀴를 한 바퀴 돌았는데 첫 번째 바퀴는 일 등으로 들어왔네요. 이렇게 다시 멋지게 코너를 돌고 아이템을 획득한 다음 이번에는 비행기의 옆쪽으로 이렇게 잘 피해서 여기로 올라간 다음 이렇게 슝! 우와 멋지게 지금 점프를 해서 올라갔고 으아 깜짝이야. 이렇게 바나나 껍질로 먼저 공격을 한 다음 어 이번엔 아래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으아 바퀴를 조심하라고. 앞쪽에 지금 쿠파가 보이고 있는데 쿠파를 금방 따라잡아서 다시 일 등으로 만들어야겠어요. 으아 이렇게 비키라고 비켜. 다시 피치가 따라잡았다가 또 공격을 받아서 이 등이 되었지만 괜찮아 피치. 이렇게 날아서 저 앞쪽에 어, 쿠파, 쿠파가 아직도 앞쪽에 있는데 여기 코너를 잘 돌면 피치가 다시 일 등이 되면서 우와 아이템도 획득을 하고 멋지게 글라이더로 아래쪽까지 착지를 잘 한 다음 다시 공항으로 들어와서 두 번째 바퀴가 지금 이렇게 다시 일 등으로 또 두 번째 바퀴까지 들어올 것 같아요. 우와 두 번째 바퀴도 일 등으로 들어왔고 이번엔 이제 마지막 바퀴인데 이번에도 아이템의 공격을 많이 받지 않고 침착하게 잘 해야 될 것 같은데 피치 더 열심히 해보자고. 이렇게 바나나 껍질로 아이템 공격을 먼저 하고 이렇게 위로 올라간 다음 아직까지는 무난하게 일 등을 잘 유지하고 있는데 과연 끝까지 피치가 어! 떨어졌다. 괜찮아 피치, 괜찮다고.
이렇게 위쪽으로 가고 싶었는데 중간에 잘 맞추지 못해서 아래로 떨어졌지만 그래도 피치가 지금 열심히 달리고 있어서 아직까지 일 등이에요 친구들. 이렇게 점프를 해서 위로 올라간 다음 지금 이 등과 삼 등, 나머지 뒤에 친구들과 거리가 상당히 벌어져 있는데 피치가 크게 실수하지만 않고 아이템 공격만 받지 않는다면 이대로 일, 이대로 일 등 하는 거는 무리가 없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다시 아래로 내려가서 코너를 돌고 여기서 한 번만 더 코너를 돌면 이제 조금만 더 가면 일 등. 으아, 아이템 공격을 받지만 괜찮아 피치, 조금만 더 힘내자고. 이렇게 우와, 첫 번째 레이스는 피치가 일 등으로 들어왔어요 친구들. 친구들, 스타컵에 이어지는 두 번째 레이스는 돌핀 케이프래요. 여기는 물속이랑 지상이랑 오, 오, 되게 무섭게 생겼네요 친구들. 지상과 지하를 왔다 갔다 하면서 레이스를 펼치는 곳인데 그렇다면 모두들 준비! 이번에도 멋지게 요시, 요시바이크로 지금 피치가 준비를 하고 있고 준비 출발! 어, 바로 앞에 쿠파도 있고 키노피오도 있는데 금방 따라잡을 거야. 키노피오 내가 먼저 갈게. 이렇게 아이템도 획득을 하고 여기서 점프해서 통과를 한 다음 우와, 다시 한번 점프로 멋진 무기를 보여주고 있어요 친구들. 이렇게 이번에도 침착하게 일 등을 잘 유지하고 있는데 이번엔 어, 이렇게 이쪽 토강을 통해서 옆으로 가서 우와, 길 되게 헷갈리는데 많이 와봤던 곳이긴 한데 옆에 길이 있는 거는 지금 처음 봤던 것 같아요. 우와, 아까 봤던 그 이상한 무시무시한 괴물 같은. 이렇게 잘 피해서 이쪽으로 내려간 다음 아이템을 지금 바로 필요 없으니까 먼저 썼어요 친구들. 이렇게 다시 바깥으로 나온 피치. 이번엔 코너를 잘 돌아서 아이템도 획득을 하고 지금 라보 핸들로 하고 있는데 라보는 페달을 너무 꼭 밟으면 드리프트가 사용되기 때문에 페달 밟는 게 가장 헷갈리기도 하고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 아, 뒤에서 아이템 공격. 으아, 괜찮아 피치. 지금 거의 다 왔었는데 아이템 공격 때문에 이 등으로 됐지만 그래도 아직 두 바퀴 남아있으니까 키노피오 내가 먼저 갈게. 이렇게 이번에는 어, 옆쪽에 지금 돌고래도 같이 수영을 치고, 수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친구들. 같이 돌고래와 같이 헤엄을 치고 있었는데 이렇게 이번에는 이쪽 가운데 길로 이렇게 점프를 해서 우와! 이렇게 토강에서 나오는 바람을 이용해서 이렇게 잘 점프를 하고 이번엔 다시 멋지게 점프를 해서 우와! 엄청 거대한 괴물 같은 이 친구의 등을 지금 타고 이렇게 레이스를 펼치고 있고 이렇게 우와! 지금 다시 바깥으로 나왔어요 친구들. 이렇게 아이템도 두 개를 획득을 하고 여기서는 점프로 이렇게 으악, 부딪혔다. 괜찮아 피치. 라보 같은 경우는 친구들 글라이더를 썼다가 높낮이를 조절할 수가 없기 때문에 간혹 이렇게 아래로 떨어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어, 다시 일 등이 된 피치. 두 번째 바퀴는 다시 일 등으로 들어왔고 이제 마지막 바퀴니까 실수하지 않게 침착하게 꼭 일 등으로 들어오고 말 거예요. 이렇게 점프를 하고 다시 으악! 아이템 공격을 받다니. 키노피오가 아이템 공격을 한 것 같은데 그럴 수 없어. 내가 먼저 갈 거라고. 이렇게 코너를 돌아서 앞쪽에 뽀꼬뽀꼬도 보였었는데 이렇게 피치가 용감하게 점프를 하고 이렇게 간 다음 아이템을 두 개를, 으악! 아깝다. 두 개를 먹고 싶었는데 하나밖에 획득하지 못했네요. 그래도 괜찮아, 피치 잘하고 있다고. 이렇게 어, 또 금세 아이템 공격을 받다니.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앞쪽에 지금 아이템이 한꺼번에 두 개가 날아왔어요, 친구들. 우와. 이렇게 조금만 더 가면 키노피오랑 지금 계속 일, 이 등을 다투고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아! 또 부딪혔다. 라보가 높낮이를 조절할 수 없으니까 그게 가장 아까 아쉬운 것 같아요. 으악! 지금 사 등, 오 등 점점 밀려나고 있는데 피치 조금만 더 힘내자고. 거의 다 왔으니까 오징어 먹물 정도는 괜찮다고. 이렇게 으악! 조금만 더 힘내. 아, 아쉽게 오 등으로 들어왔네요. 친구들, 이어지는 세 번째 레이스는 일렉트로 드림이래요. 우와, 굉장히 화려하고 멋진 것 같은데 여기서도 멋지게 피치가 실수하지 않고 꼭 일 등으로 들어오고 싶은데 과연 잘 될지. 세 번째 레이스 준비 출발! 우와, 피치가 지금 열심히 출발하고 있고 쿠파랑 키노피오를 모두 다 따라잡아서 이 등이 된 피치. 앞쪽엔 동키콩 같은데 이번엔 동키콩도 금방 따라잡을 거라고. 이렇게 코너를 돌아서 지금 이렇게 나온 빨간색 등껍질은 앞쪽에 있는 친구를, 어? 근데 맞았는데 왜 안 맞았을까요, 친구들? 빨간 등껍질은 앞쪽에 있는 친구를 정확하게 맞추는 그런 아주 좋은 아이템이거든요. 쿠파를 먼저 따라잡고 이번엔 초록색 길로 이렇게 쭉 가다가 아이템도 두 개를 획득을 하고 이번엔 우와! 버섯으로 속도를 더 높인 다음 코인도 획득을 하고 이렇게 이쪽으로 이번에도 아이템 두 개를 먹는데 우와! 성공! 이렇게 다시 코너를 돌아서 앞쪽에 있는 아무도 없었지만 지금 초록색 등껍질을 던졌었고 지금 피치가 일 등이에요, 친구들. 이렇게 아, 피치 이쪽으로 가자고. 이렇게 코너를 잘 돌아서 어, 지금 옆에 누군가가 같이 있나봐요. 계속 일, 이 등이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첫 번째 바퀴는 일 등으로 잘 들어왔고 피치가 지금 남은 두 바퀴도 모두 잘 실수하지 않고 잘 들어와야 되는데 될지 모르겠네요. 열심히 코너를 돌고 있고 이렇게 점프를 해서 바나나 껍질로 뒤쪽에 오는 친구들에게 공격을 좀 으아 공격을 하고 괜찮아 피치. 앞쪽에 키노피오가 또 금세 따라잡고 지금 옆쪽에 쿠파가 아마 있는 것 같아요, 친구들. 이번엔 핑크색 길로 이렇게 가서 우와, 이번에도 아이템 두 개 먹는데 성공을 했고 이번에는 이쪽으로 코너를 돌아서 이렇게 바나나 껍질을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저기 바나나 껍질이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는데 미끄러지지 않게 잘 가자고 피치. 우와, 바나나 껍질이 또 나타났어요, 친구들. 여기서도 코너를 잘 돌아서 이렇게 점프. 우와, 멋지게 점프 놀이를 보여주는 피치.
코인도 획득을 하고 아직까지 일 등이니까 더 실수하지 않고 공격만 많이 받지 않으면 계속 일 등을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두 번째 바퀴도 일 등으로 잘 들어왔고 이번에 마지막 바퀴 이렇게 코너를 돌아서 아이템도 획득을 하고 아, 초록 등껍질이다. 앞쪽에 누군가가 있으면 초록 등껍질을 쓰지만 지금 앞에 아무도 없기 때문에 일단은 아껴뒀다가 이따가 필요하면 그때 써볼게요. 이렇게 코너를 잘 돌아서 이번엔 다시 초록색 길. 어, 저 앞쪽에 아이템이 나오니까 일단 요거는 없애고 다시 아이템 두 개를 획득을 했는데 이번에는 어떤 아이템? 어, 코인이랑 바나나 껍질이에요, 친구들. 바나나 껍질도 바로 뒤에다 쏘고. 어, 누군가가 공격을 하다니. 하지만 괜찮아. 피치는 끄떡 없다고. 이렇게 다시 아이템을 획득을 하고 이번에는 과연 어떤, 어, 이번에도 코인이 나왔어요, 친구들. 이렇게 코너를 돌고 점프를 해서 우와, 멋지게 묘기를 피-, 부리고 있는데 누군가가 또 공격을 하다니. 하지만 피치는 이 정도엔 끄떡 없다고. 이렇게 코너를 잘 돌아서 어, 다 왔다, 다 왔다. 세 번째 바퀴 친구들 피치가 일 등으로 들어왔어요. 우와, 멋지게 성공. 친구들, 스타컵의 파이널 레이스 와리오 스노 마운틴이래요. 여기는 눈이 굉장히 많이 있는 곳인 것 같은데 좀 미끄러울 수 있으니까 조심히 잘 한번 경주를 해볼게요. 그렇다면 파이널 레이스. 지금 앞쪽에 문이 열렸고 쓰리, 투, 원 출발! 어, 너무 출발을 급하게 했나봐요. 괜찮아, 피치. 미리 출발할 때 밟았, 페달을 밟았어야 되는데 너무 빨리 밟아갖고 지금 속도를 내지 못하고 이렇게 괜찮아 피치 잘하고 있다고. 이렇게. 우와, 바닥이 지금 좀 미끄러운가 봐요, 친구들. 이렇게 빙판길 같기도 하고 이렇게 으악 괜찮아 피치 잘하고 있다고. 저 앞쪽에 피-, 키노피오를 지금 따라잡아야 되는데 이쪽 길로 가서 앞쪽에 이렇게 으악 동키콩과 키노피오가 지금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지금 따라잡고 있는데 앞쪽에는 키노피오만 따라잡으면 지금 피치가 일 등이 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벌써 첫 번째 바퀴는 돌았나 봐요, 친구들. 지금 첫 번째 바퀴는 이 등으로 들어갔고 남아있는 두 바퀴 꼭 이기고 말겠다고요. 이렇게 코너를 돌아서 어, 길이 어디지? 우와, 헷갈린다. 바나나 껍질로 먼저 공격을 하고 앞쪽에 있는 키노피오에게 이렇게 아, 이쪽으로 가지 못하네요. 이렇게 한 다음 우와, 길이 굉장히 헷갈려요, 친구들. 이쪽 코너는 많이 안 왔던 것 같아요. 이렇게 코너를 도-, 점프를 해서 코너를 돌고 앞쪽에 아이템 두 개도 획득을 하고 이렇게 아, 여기선 좀 움직이는 것 같은데 아하, 여기 보니까 좀 알 것 같은데 이렇게 빨간 등껍질로 키노피오를 우와, 명중! 다시 피치가 일 등이 됐고 아직 빨간 등껍질이 남아있으니까 이건 아껴뒀다가 써야 될 것 같아요. 피치가 으아 공격을 받았다니 괜찮아 괜찮아. 어, 다시 한번 쿠파가 있으니까 이번에 잘 아껴뒀던 빨간 등껍질을 쓰고 다시 이렇게 눈 내린 숲속으로 들어왔는데 피치가 으악 오징어 먹물 때문에 잘 보이지 않지만 그래도 열심히 하고 있다고요. 이렇게 아이템을 다시 한번 또 두 개를 먹고 여기서도 폭탄이 나왔는데 폭탄은 언제 쓸 수 있을까요? 지금 주변에 친구들이 아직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역시 아껴뒀다가 이렇게 잘 보고 있다가 나무에 부딪히지 않게 가자고 피치. 어? 앞에 쿠파가 있으니까 어? 쿠파에게 가서 과연 어, 쿠파는 지금 맞지 않고 다른 친구가 맞았나봐요. 이렇게 이걸로 공격을 한 다음 다시 피치가 일 등이 됐다고요. 이렇게 코너를 돌아서 우와, 코너가 굉장히 많이 있기도 하고 바닥이 눈이라서 그런지 조금 미끄러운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여기 앞쪽에 다시 아이템 획득을 하고 오징어 먹물로 가리지만 괜찮아 괜찮아. 피치가 오징어 먹물 때문에 온통 몸이 까매졌네요. 이렇게 괜찮아 피치 잘할 수 있다고. 앞쪽에서 내리막길을 쭉 가다 보면 우와, 점프를 해서 우와 멋지게 이렇게 통과를 해서 우와 침착하게 잘 착지한 피치. 조금만 더 힘내자고 피치. 여기서 코너만 돌면 저 앞쪽에 있는데 결승점인 것 같은데 우와 다 왔다 다 왔다. 조금만 더 힘내자고. 우와 성공. 마지막 파이널 레이스도 피치가 일 등으로 들어왔네요 친구들. 친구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마리오 카트 팔 디럭스를 해봤어요. 확실히 라보로 할 때는 더 실감나기도 하고 중간중간 조작하는 게 헷갈리고 어렵긴 하지만 더 재밌게 게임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올게요. 안녕!